사진은 광화문 광장 한 귀퉁이에 있는 녹지 공간으로 세종로 공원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이만 구백오십육 일, 일일만보 이천사십육 일, Daily 퍼즐 이천육백삼십오 일입니다. 눈이 많이 내렸던 날 우리, 어, 세종로 공원 광화문 광장을 하루 종일 세 번이나 갔었습니다. 아침에 광화문 광장이고요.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. 북악산이죠. 세종대왕 동상. 예, 세종로 공원을 확인하고 다시 저녁에 갔습니다. 청계광장, 광화문역 지하도 지나서 다시 광화문 광장입니다. 저 세종로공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입니다.